안녕하세요. 삼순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제라름, 여름 제라름 기르기 본격적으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파트에서도 그 공중부양을 꼭 해야 되냐, 여름에 어떻게 여름을 보내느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화분이 좀 작아요. 화분이 작다 보면 물 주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물 주기도 쉽고 또 여름 무름병에 들지도 않고 또 잘 자라고 여름 동안에도 성장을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들이 물을 안 주면서 기르면 성장을 안 하고 성장을 억제하는 그런 저기를 하는데, 방법을 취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조금 더 큰 화분에, 조금 더 큰 화분에 일반 우리가 쓰던 분갈이 흙, 분갈이 흙을 이렇게 넣습니다. 일부를 이렇게 넣고요. 밑에 바닥에 망을 깔아도 좋아요. 저희는 여기 흘러도 괜찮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지금 여기 있는 분갈이를 하지 않는 대신에 지금 거리, 거리대만, 거리대만 분리해주고요. 분갈이를 하는 효과와 똑같아요. 분갈이를 하는 효과와 똑같고 더 무름병에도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돼요. 아래쪽이 흙, 물을 묻혀주면은 위에 있는 뿌리가 아래로 내려가요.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훨씬 더 기르기가 쉽고 아파트에서도 기르기도 쉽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길다란 화분, 이게 원래 딸기 심었던 상자예요. 심었던 상자에 지금 이 아이들을 상당히 오래전에 걸이대에 걸지 않은 아이들을 이렇게 실험을 해봤어요. 어때요? 뿌리가 나와 있죠? 뿌리가 나와 있고 다른 아이들보다 성장이 훨씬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중 화분의 묘미예요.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뿌리가 자란 것은 가을에 잘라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흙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흙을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화분을 넣어둔 거예요. 화분을 이렇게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화분을 넣어주면 훨씬 더 잘 자라요.
이렇게 더 잘 자라고 가뭄도 타지 않고 그렇다고 목마름도 있지 않고 그렇다고 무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중 화분의 묘미가 참 이렇게 하고요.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시면 여기도 제가 안나자넷이 터졌다고 잘랐던 그 안나, 안나자넷이 이중 화분을 해줬더니 이렇게 뿌리가 아래로 나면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순이 벌써 세 개나 나왔어요. 이 안나자넷 내가 다른 데서 오만 원에 구입해서 굉장히 당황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자라고 위에 부분도 또 삽목했는데 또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안나자넷 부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어요. 뿌리가 요런, 요런 것들이 뿌리예요. 이렇게. 그래서 가뭄을 타지 않고 아래 화분들을 이렇게 아파트에서도 해주면 이렇게 뿌리가 나면서 정말 이렇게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건강하게. 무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목마르지도 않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몇 개를 해놨는데 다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분과 화분. 자, 제가 이 아이는 간탁폭 패션인데 그렇게도 싸게 안 나와서 그 지인이, 지인이 꺾어준 거예요. 근데 화면이 좀 어둡죠. 화면이 왜 어두울까요? 이게 좀 아래쪽에 있어서 그런가? 네, 가까이서 할게요. 칸탁폭 패션, 칸탁폭 패션. 이 아이를 그렇게 삽목을 해도 나, 되지도 않고 꽃만 피고 뿌리는 나지 않더니 아래쪽에 보이나요? 이렇게 하얗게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하얗게 보이죠? 드디어 뿌리를 내렸습니다. 칸탁폭 패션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흙을 넣어준 거예요. 흙을 넣어주고 걸이대에 이렇게 걸어놨었어요. 그랬더니 드디어 뿌리가 내렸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내렸고요. 또 삽목이들도 이렇게 이중 화분에 삽목을 하면 그렇게 잘 돼요. 저도 이것도 지금 삽목했던 아이인데 보실까요? 이 아이는 수지부띠, 수지부띠인데 이 아이도 삽목해 놓은 아이인데 뿌리 한번 보실래요?
거의 이거 한 달, 두 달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뿌리가 내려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이중 화분이에요. 이중 화분에 흙을 가득 넣는 게 아니고요. 흙을 똑같이 쓰는 흙을 그냥 이렇게 조금, 이거는 삼분의 일보단 조금 더 많이 넣었어요. 삼분의 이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있었던 걸 지금 채웠어요. 조금. 그래서 이렇게 그냥 화분을 넣어서 두는 거. 바닥에 내려놓는 그냥 걸이대가 없는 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바닥에 놓는 거리, 그 화분도 일반 화분보다 조금 더, 그러니까 우리들이 쓰는 화분보다 조금 더 큰 걸로, 약간 큰 걸로 선택을 해요. 약간 큰 걸로 선택을 해서 흙을 넣어주고요. 아래 망은 저희는 여기가 흙이 떨어져도 괜찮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선택을 해요. 흙을 선택을 하고 걸이대가 그냥 없이, 걸이대가 없이 그냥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두면 절대 화분이 무르지 않아요. 무르지 않는 방법. 여름나기, 지금 여름이 제라늄은 아, 어떻게 기르든지 잘 길러요. 잘 사는데, 잘 사는데 가장 어려운 거는 이 아이는 아주 귀한 아이죠. 화면이 오늘 어두워서는 Made in 스웨덴이에요. 이거는 아주 고가. 세상에 이게 십이만 원짜리예요. 근데 이게 피면 카네이션 같을 것 같아요. Made in Sweden. 네. 화면이 조금 Made in Sweden. Made in Sweden 같은 경우도 저희 집에 와서 많이 자랐는데 이게 그 식물의 사생활에서 구입해 온 거예요. 이렇게 이중 화분에 두어서 이렇게 두면, 이중, 이중 화분에 두어서 이렇게 두면 물이 좀 적어도 얘들이 고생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물이 많아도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줄 필요는 없잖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Made in Sweden도 이렇게 이중 화분에 해서 집에다 두셔도 돼요.
훨씬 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뿌리가 튼튼해야지, 뿌리가 튼튼해야지 식물이 튼튼해요. 그런데 저희들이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물을 아주 조금 주면서 그냥 목숨만 붙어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반하고 평상시처럼 하는데 물을 약간만 줄여주면서 아래쪽에, 아래 하단부에 이곳에 이렇게 이중 화분을 해주고요. 그 화분 밑에다가 이렇게 물을 줄 때 물을 이렇게 좀 담궈 주세요. 담궈주면 아래쪽이 젖잖아요. 아래쪽이 젖고 위에서도 물이 내려가고 물을 주면, 그러니까 위에서는 물을 조금씩 주시고요. 아래쪽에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제라늄 키우기가 좋아요. 쉬워요. 정말 제라늄처럼 쉽고 예쁘고 정말 이런 식물이 별로 없는데 저는 제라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고, 다만 기둥이들은 이렇게 가격이, 가격이 좀 <laughs> 나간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근데 구하기 힘든 거니까 가, 가격을 주더라도 이렇게 너무 쉽죠? 제라늄을 이렇게 길러보세요. 그리고 여름나기, 이 여름 장마 잘 나는 방법. 저도 지금 이제 저기에 걸려있는 작은 화분들을 다 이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 여름을 나기 위해서. 우리 아구 아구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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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우리 까비예요. 은비까비 두 마리인데 은비는 저기 아래 내려가서 놀고 있는데 까비는 지금 제 다리를 타고 막 할퀴면서 올라와서 제가 따가워서 좀 안아줬어요. 은비 너무 귀엽죠? 완전 개냥이에요. 제가 아침에 테라스에 오면 막 뛰어와서 안기는 아이가 이 아이예요. 이제는 조금 컸다고 말썽도 부려요. 말썽도 부리고 아주 애교도 얼마나 많은지 얘는 정말 은비보다는 얘가 더 이렇게 사람을 잘 따라요. 자기 안아달라고 내 다리 다 핥혀놨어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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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응? 응, 응? <laughs> 내려가서 놀아.
지금 저희 그 제가 화면을 꽃을 보여드린다는 게 저를 보여줄 뻔했네요. <laughs> 이렇게 지금 이중 화분으로 지금 다 조금씩 조금씩, 지금 이 아이는 상태가 조금 꽃이 예쁘게 안 피어요. 흐려서. 잘 보이나요? 제가 이걸 꼭 거꾸로 보고 있어 가지고, 음, 제가 잠깐만요. 안나자넷이 꽃이 피고 있는데, 아, 안나자넷 꽃이 피고 있는데 상태가 조금 덜 좋아요. 그래서 이중 화분, 이중 화분을 이렇게, 이거 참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네요. 앞쪽으로 화면을 뒤쪽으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이중 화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만들어주면 훨씬 더 건강해요. 훨씬 더 건강하고, 이 오렌지 글리터는 아마 며칠 전에 제가 해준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새로 들어온 아이라 해줬는데 벌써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 이중 화분을 하면 아이가 자라는 상태가 달라요. 이 잎사귀 자체가 다르잖아요. 잎사귀 자체가 아주 탄탄해요. 이중 화분들 해주세요. 이중 화분들 해주시면 정말 건강한 여름 잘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삼순이티비였습니다.